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요리하다가 칼이 무뎌져서 스트레스 받았던 적 있지? APEXSO 전동 칼갈이 가져와 봤음. 칼을 넣고 삼 초면 끝. 날카롭게 변신하는 마법 같은 아이템임. 사용법도 간단해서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작동하고 칼날을 슥슥 갈아주더라고. 소음도 거의 없어서 조용히 요리할 때도 딱 좋음. 디자인도 깔끔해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한몫한다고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단다니 전동 칼갈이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무선이라서 어디서든 칼을 갈 수 있는 자유로움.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칼을 갈 때에도 흔들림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음. 가위까지 갈라주는 기능 포함이라니 이거 하나면 주방에서 완전 만능템. 요리할 때마다 새 칼만큼 날카로운 느낌이라 너무나 만족스러움. 편리하고 견고함은 덤이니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베리픽스 고급 멀티 샤프너 four in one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칼뿐만 아니라 가위까지 갈 수 있다니 실화임? 일단 슬롯이 네 가지로 나뉘어 있어서 칼을 정밀하게 갈 수 있는 건 기본이고 가위도 날카롭게 만들어주니까 진짜 유용함. 디자인도 깔끔해서 주방에 딱 모아두기 좋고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음. 그냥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칼날이 예리하게 살아나는 게 느껴짐. 확실히 요리할 때 스트레스가 줄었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